셀리 유튜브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. 우리 모두 행복해져라. 아, 근데 나도 연애해보고 싶긴 하다. 남자친구 언제 생기냐, 근데 진짜. 아, 존나 답이 없어. 아, 이번에 진짜 연애 딱 시작하잖아. 나 진짜 술은 좀 마시긴 할 거고, 남사친들은 이제 거의 없으니까 뭐 만날 남사친도 없지. 그 다음에 클럽은 절대 안 갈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바, 그냥 마시는 바 정도는 갈 수도 있고, 공부는 안 할 거고, 그 다음에 좀 그냥 글렀다. 그냥 뭐 이 정도로 해서 그냥 만날, 좀 더 열심히 노력해서 이 방에서 한 번 찍으면 생긴다고? 아, 근데 선생님 그냥 다 간다 그러세요라고. 알았어, 다 갈게. 한번 만날래? 일단 놀 건 다 놀 건데 한번 만나볼까? 가끔 친구들 생파 뭐 클럽도 갈 수도 있는 거고, 이런 거를 이해를 서로 해줘야 우리가 오래 만나지. 안 그래? 그치? 응. 그래서 뭐 맨날 가는 것도 아니고. 그리고 나 그리고 클럽 안 간 지 1년 됐어. 술자리 한 연락만 잘해주면이라고. 잘하지, 연락은. 나 참 잘하지. 행복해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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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해져라. 행복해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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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해져라. 우울한 셀럽도 지친 셀럽들도 행복해져라, 행복해져라.